그래서 뭐라고 불러야 돼? 블라디미르 아니면 아빠? 우리 송곳니 대보자, 블라디미르. 무서워서 웃는 거 다 알아. 피를 이런 데 낭비하고 있던 거야? 영 느슨해졌군, 블라디미르. 탈론, 이게 바로 그 특급 기밀 신규 암살 작전이야? 탈론, 어차피 표적은 죽을 건데 몰래 다가가는 이유가 뭐야? 탈론, 네 검 좀 보여줘. 무뎌졌구나, 탈론. 이런 탈론, 네 피를 모아서 혈마법 같은 거라도 해볼. 탈론, 이 배신자, 네가 자초한 결과다. 아, 사이온, 너도 탈출했구나? 널 이런 데서 다 보네. 너랑 난 완전 달라, 사이온. 넌 이러고 난 하잖아. 안 그래? 너한테 줄 피는 없어, 사이온. 어? 네가 너무 싫어, 사이온. 아, 이런, 사이온이 죽었다고? 너무 슬프다. <laughs> 뻥이야. 시시한 사이온 같으니 맛도 최악이야. 으아!